안녕하세요. 준박사 이유진 원장입니다. 오늘은요, 소뇌위축증하고 파킨슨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파킨슨 증후군이 소뇌위축증인가요?
네, 아, 파킨슨 증후군이 소뇌위축증이냐고 물어보면 조금 애매하고요. 소뇌위축증이 파킨슨 증후군입니다. 이 파킨슨 증후군에는요, 소뇌위축증, 다계통 위축증, 진행성 핵산마비, 기저핵 피질 증후군, 루이소체 증후군, 샤이드레이거 증후군, 다발성 경화증 등등등 여러 개의 질병을 하나로 합쳐서 한꺼번에 부르는 거고요. 이게 뭐냐면 파킨슨병은 아닌데 파킨슨병하고 증상이 비슷한 병들을 하나로 합쳐서 부를 때 파킨슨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일단 소뇌위축증은 파킨슨 증후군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소뇌위축증은 파킨슨 증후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환자분들이요, 의외로 헷갈려하는 분들이 많은데, 나 소뇌위축증이야. 어, 왜 파킨슨 증후군이라고 그래? 아니야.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화를 하다 보면 대학병원에서 진단받으시잖아요. 그럴 때 차트를 이렇게 쓰-, 쓰는 걸 보고 어? 소뇌위축증 이렇게 써 있는 걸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얘기를 들으니까 누가 파킨슨 증후군이라고 얘기하면 아니라고, 나 소뇌위축증이라고 이렇게 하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겁니다. 이게 뭐하고 똑같냐면요, 서울에 양천구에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분이 나 서울에 살아, 이거 맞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이분이 나 양천구에 살아, 이것도 맞는 말이잖아요. 이것처럼 소뇌위축증인 분이 나 파킨슨 증후군이냐, 이거 맞는 겁니다. 그리고 또 나 소뇌위축증이야 하는 것도 맞는 거죠. 근데 아까 질문하실 때 뭐라고 그러셨어요? 파킨슨 증후군이 소뇌위축증이에요? 라고 물어보셨잖아요. 이거는 좀 애매한 거죠. 왜냐하면 서울이 양천구지? 라고 하는 <laughs> 질문하고 비슷합니다. 이해하시나요? 서울에 스물, 스물다섯 개의 구가 있잖아요. 이게 뭐하고 똑같냐면, 이게 강남이 서울이지? 그러면 다들 맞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반대로 서울이 강남이지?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소뇌위축증이 파킨슨 증후군이지? 그러면 맞는 말인데, 파킨슨 증후군이 소뇌위축증이지? 이렇게 하면 조금 이상한 말이 됩니다. 파킨슨 증후군 중에 하나가 소뇌위축증이라고 하면 맞는 말입니다.
소뇌위축증 환자가 많은가요?
아닙니다. 여러분도 소뇌위축증이라는 질병 이름을 들어보셨나요? 살면서 일반적으로 소뇌위축증이라는 질병명을 듣는 경우 많지 않습니다. 굉장히 드물어요. 드라마를 봐도 잘 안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소뇌위축증을 앓고 있는 환자분을 실제로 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국의 소뇌위축증 환자의 수는 오천 명 정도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실제 파킨슨병은요, 한국에 십오만 명, 십오만 명 정도가 있고요. 치매 환자분은 칠십만 명, 암 환자 이백만 명, 당뇨 환자는 오백만 명 정도 이상으로 확인되고 있는데 소뇌위축증은 오천 명이잖아요. 그러니까 환자 수가 적어도 매우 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종의 희귀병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소뇌는 무슨 역할을 하나요? 그리고 소뇌 위축증의 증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자, 소뇌는요, 우리 그 이제 하는 역할이 근육의 균형, 또 근육의 밸런스 이런 걸 잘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소뇌가 우리 뇌 뒤쪽에 있어요. 사람의 이제 뒤통수라 그러잖아요. 이 부위에 이제 우리 소뇌가 있는데 크기가 자기 주먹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무게가 한 백오십 그램, 가로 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아, 세로 오 센티미터, 높이 삼 센티미터 이 정도의 이제 크기인데요. 소뇌는 이제 근육이 정상적으로 잘 움직일 수 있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우리 몸이 수도 없이 많은 근육으로 이렇게 모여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걸을 수 있고 뛸 수 있고 계단도 올라갈 수 있고 젓가락질도 할 수 있고 숟가락질 할 수 있고 글씨 쓸 수 있고 또 운전도 할 수 있고 음식을 씹을 수도 있고 또 음식을 삼킬 수도 있고 소변을 볼 수도 있고 대변을 볼 수 있고 말을 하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이 근육들이 잘 균형을, 균형감 있게 작용을 해서 작동되는데요. 이러한 동작들이 소뇌에 이 문제가 오면, 즉 소뇌에 질병이 생기면 제대로, 제대로 작용할 수 없게 돼서 발생되는 병이 소뇌위축증입니다. 오늘은 소뇌위축증, 파킨슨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준박사 이의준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